화살을 존나 많이 맞고 아파 죽겠는데.
형 서버 열어봐.
안 열러. 영상 찍고 있다니까, 아직.
안 연다고?
열지마. 열지마.
안 연다고?
아, 그래, 안 열게. 안 돼, 또 떨어졌다! 아!
망할 학원 가야 돼.
나는 자연이다!
조용해봐.
아, 나 왜 자꾸 죽어? 왜 자꾸 죽어? 아, 나 지금 키보드가 병신됐어.
들려?
아, 몰라, 안 들려, 별로.
나 들려.
들리긴 들리는데 조금 들려. 그거 뭐 튼 거야? 마이너야, 그거 뭐 튼 거야?
하늘에서 내리는 이렇게 욕 아니야?
욕쟁이 할머니.
하늘에서 내리는 이렇게 욕 아니야?
욕쟁이 할머니.
뭐야? 맞잖아.
욕쟁이 할머니, 욕쟁이 할머니.
이건 전화해.
아, 나 그거지. 맞다. 나 바본가 봐.
야, 스켈징 자꾸 때려, 스켈징 개새끼. 스켈징 어딨어?
야, 민원아, 나 그리고 곰파테, 야, 나
스켈징! 어!
뭐라고?
스켈징!
곰파테, 아, 닥쳐봐.
스켈징 살려주세요. 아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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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고, 미안하다고, 스켈레톤 개새끼야. 스켈 새끼야, 죽어!
나 빡갔다고.
떨어져, 죽어!
나, 어.
야! 됐다.
아빠 같다. 나 이제 말 안 하.
빡 갔다. 빡, 어!
곰파테 그 필긴 받았어.
나 떨어졌어, 또. 아.
민원아,
아, 스카이프로 좀 줘.
아, 비려먹겠네.
그거?
아, 스켈 자꾸 나 공격해. 아, 진짜 짜증나.
그냥, 못 받았지?
아.
응.
나를 그냥 모드 할까, 모드?
이건 알아. 모드 버킷?
어, 모드 바퀴 말고, 그거. 통합 모드.
도해 모드.
뭐라고?
도모드.
토해야 모드.
그거 뭔 모드인데?
어? 토하다가 죽은 사람의 모드야.
토하다가 죽은 사람들의 모드.
받았어?
응. 크리퍼 근데 저거 들어가면 렉 엄청 심하지 않아?
야, 아니야. 받았어?
어.
주사,
뜬뜬 뚜르든.
어,
나는 자연인이다!
나 근데 진짜 커. 맞지?
어, 닥치고, 그것도, 내가 저번에 달라고 한 부금.
으아! 뭐.
조카, 이런 거.
<laughs> 혹시 이거?
<laughs>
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.
어, 그거.
딴딴. 따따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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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, 따따따, 따.
아,
<laughs> 이거?
어, 나도 있는데.
나 주라, 나 그 부금 주라.
잠깐만.
딴딴딴, 딴딴딴.
끝, 끝.
안
<laughs> 뭐지?
되니?
<laughs> 없어요. <laughs> 거기가 없대. 이 사람 거기가 없대. 고자임.
야, 민원아, 틀어봐.
잠깐만. 아이씨.
<laughs> 갖고 놀고 있어야지. 잠깐 일단 곡괭이를 좀 캐고 있어야겠다.
곡괭이를 어떻게 캐?
곡괭이로 돌 캔다고.
바보가!
곡괭이로 돌 캔다고 바보야.
바보가!
니가 더 바보다 임마.
바보가.
바쁘까.
<laughs>
그래 아니 뭐야, 스켈레톤 어디 갔어? 응? 방금 누가 방금, 여기 엔더맨이다.
나 영어 빠질 거야.
안녕 엔더맨? 엔더맨 오늘도 눈깔이 좀 병신가? 아! 뭐지? 야, 스켈레톤끼리 서로 싸우고 있어. 누가 이길까? 구경해보자. Creeper다, creeper, creeper, creeper! 안녕?
개소리는?
안녕? 안녕! 야! 죽였다. 아! 나의 켜꽁이네, 이 미친놈들아.
뭐냐고, 방금 난 그 개소리. 야, 민원아. 민원아.
아, 왜?
나 이따가
응. 잠깐 꺼보세요.
같이, 아, 꺼봐.
아,
시끄럽다고 너무.
어떻게 그렇게 시끄럽게 해?
그니까 짱 시끄러워. <laughs>
어떻게 해? 그렇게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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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 헤드셋이지? 어?
이런 씨발!
아, 잠시만, 형.
어?
형 헤드셋이지?
어.
그 마이크를, 완전, 입에서 완전 제일 멀리, 멀리 있게 해.
증폭 껐어. 멀리 가라고?
엄청 시끄러워.
귀찮아.
아, 나 미친나, 진짜.
미친나. 아, 나 밑자리 쳐내면 뭐하냐고.
와, 진짜 미친나, 진짜.
볼륨에 낮추리 그렇다고. 몰라.
똥을 타고 달리는 기분.
<clears throat> 씨발.
<laughs>
뭐야, 그 게이 같은 말은. <clears throat> 아우. 아우, 목 아파. 야, 랜서버 들어와봐, 한번.
야, 나 만 11,
되는가? 야, 랜서버 들어와봐, 한번 되는가?
못 들어가. 그거 가까이 있는 사람만 가는 거야.
근데 저번에는 뭐지? 서울에 있는 사람도 들어가던데.
뭐 개소리야? <laughs>
진짠데? 진짠데?
아니야, 가까이 있는 사람, 만약에 랜 서버 열면은, 가까이 있는 사람은 그냥 멀티플레이 들어가면은, 어떤 랜 서버 그거 떠.
응.
그게 저절로.
뜬다고?
하마치 같은 거 없이.
장뜸?
어, 가까이 있는 사람은.
아, 이보시오, 사양반, 내가 고자라니.
너, 갖고 자라고!
방금 전에 들었어. 누가 따라가는 거.
형, 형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,
니,
미안. <laughs> 하하.
형 있잖아.
어. <clears throat>
싱글 재밌어?
재밌냐고?
응.
니는?
나 싱글 개 재미없어.
그래, 재미없어?
나도.
어, 게이 같아.
나 재미없어. 나 재미없어. 뭐, 게이 같다고?
아니, 싱글 있잖아.
어.
싱글 형 같아.
아, 나 같다고?
응.
이거 들려?
그래, 니 다시 내 속 들어오지 마. 강퇴할 거야.
이거 들려?
어. 형,
응?
삼성이랑 언제 많이 나왔어?
언제 만났냐고?
어,
어, 내 서버에서 놀고 있을 때.
그래?
어.
근데 어제 왜 갑자기 존댓말 썼어?
단모. 단모. 그러게. 아, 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, 이거.
아, 그거 틀지 마. 그거 북한 노래야.
북한 노래임? <laughs> 김동무!
야,
어?
크동무, 크동무.
그거 틀면 삼성이.
<laughs> 야, 마동무!
아니,
야, 마동무!
크리퍼 형.
야, 마동무!
왜, 왜, 왜?
크리퍼 형? 이거 이름이 대홍당 고자야.
<laughs>
씨.
해볼까? 하나, 둘, 셋.
뭔가 느낌이 안 좋네.
계속 잘 들어봐.
오케이. 난 지금 숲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고 있어. 아, 뭐지? 고자라니. 아무 고자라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.
나도.
<laughs>
들었지?
어, 고자라니 소리.
어.
내가 고자라니, 은희, 은희의 사연만, 은희.
고자.
<laughs> 아, 틀지마, 틀지마.
틀지 마.
틀지마.
너,
틀지마. 야, 틀지마. 야, 그거 틀면 내가 게이바의 진짜 거 틀어 원모퍼 틀어버린다.
<laughs>
<laughs>
뭐가 웃기다고 자꾸 웃어.
게이바 원모만 틀어버린다. 야, 미친놈아! 야, 이 미친놈아! 할 수 없고, 비자이 카드!
아, 조용히 해봐.
씨. <laughs>
나도 들었는데?
내가 찾았음.
나도 게이바가 터진 게 나왔더라.
<laughs> 이거는 이제 마이너니 만든 거야, 이제 마이너니. 작사, 작곡 마이넌. 니파야.
응?
이거 막, 작사, 작곡이, 이거 작사, 작곡이 마이넌이야.
이것이죠? 응.
<laughs>
나 이제 꺼야겠다.
안 돼.
아, 옛날에 나갔군.
옛날에 나 같은.
옛날에 형 끈다고 하면 나 난리 쳤는데.
<laughs> 나, 이러면서,
조금만 더.
요즘은 나한테 그러잖아.
이번에 반대로 니가 끄네.
어.
옛날, 맨날 그래서. 아, 게임은, 할 수 없고, 이거는 저가 시켜야겠다!
일단,
예!
야, 민원아. 야, 민원아. 민원아. 아, 꺼봐, 그거. 꺼보란께?